자, 이제 오늘 종강 수업이다. 종강 수업. 자, 그동안에 공부 많이 했지, 그지? 이제 일단 궁금한 건 하나도 없죠?
아직 특수 상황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특수 상황이 발생하여서 <laughs> 가정해 갖고 공부.
네.
자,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이 수리사주가 원래는 단계 단계별로 푸는 거예요. 15년 동안 실질적으로 이 수리사주부터 천부경부터 시작해서 수리사주, 수리심리학 등등 해갖고 이게 15년 된 거예요. 15년. 그러면 초기에 가르친 거는 참 내가 안 가르쳐 주고 싶어서 안 가르친 게 아니고 요만큼밖에 못 푸는 거야. 그런데 이것이 나누다 보니까 서리, 성명, 뭐 일진, 태길, 궁, 뭐 전부 다 놓으니까 처음에는 어쩔 수 없이 풀 때마다 가르쳐 줬어. 그러다 보니까 중구난방 이렇게 됐는데, 그걸 가지고 그 당시에는 이 열심히 계속 따라와야 되는데 이 사람 심리가, 그래서 옛날에 있던 사람들은 그 순간만 탁 면하면 그것으로 벗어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체계지지를 못했고, 이제는 이제 심리학 분야에서는 1호 박사가 나왔고 아마 내년에 되면 2호 박사가 나올 거야. 그거는 이제 동양학 측면에서 상담 시스템 측면에서 나오게 될 거고, 그래서 이 복합적인 것을 한몸에 가르치는데, 자, 이 과정에서 우리가 개괄적으로 적용되는 제일 문제는 상담 이후에가 더 문제다. 상담이 중요한 게 아니다. 우리가 인간을 위해서, 자, 예를 들게 되게 되면 인간이라는 것이 저번에 우리가 풀면 어떻게 된다 했나? 이거라고 했지. 그죠? 인간이라는 것이 우리가 이 분쇄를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사람 인자는 뭘까? 이 사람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혼자서는 절대 버틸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혼자서 못 버티니까 부부를 만들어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받침대 부부를 만드는 거야. 그러면 혼자 가는 사람은 부부가 없을 때는 뭐 갖고 붙여야 되겠노? 뭔가 있어야 될까 이거. 그래서 여기에 이 점선이 하나 있는 거야. 이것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기의 힘이다. 기로 받쳐주는 거야. 그럼 이 기를 해갖고 귀신기자가 아니고 이 기운이다. 이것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천기, 지기, 인기라는 거다. 이게 천부경의 힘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인간이 살아가는데 상담만 찌뜩 해주고 말아보면 우리는 뭐 어떻게 할 거야? 그 사람이 돈 주고 왜 상담하러 오겠나?
자기가 어려운 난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그러면 예를 들어 갖고 이 문의 의미는 뭘까 하는 거다. 지금. 문이라는 의미. 우리 문에는 저번에 우리는 8가지 문이 되어 있다. 인간이 가는 길은 8가지를 한 거죠. 맞죠? 그 8가지 길이 어디 있었겠나? 오늘은 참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그런 거지. 솔직히 말해서 내가 오늘 종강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강의한 적은 처음이다. 내가 오늘. 응? 묻는 게 없으니까 이제 다 알았다 하는데 내가 더 강의할 게 없다 이 말이야. 응? 그 다음에는 이제 상담하는 데는 강의 이제 더 할 게 없다는 거지. 자, 그래서 이 문이라는 것이 어디 있냐는 거다. 내가 인위적으로 문이라 정했을까? 아니다는 거지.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 사생도라는 거다. 사생도. 천부경의 사생도예요. 자, 그러면 인간은 사방팔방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내가 이 길을 잘못 접어들었기 때문에 그 가시덤불에 뭐 물에 홍수에 재난에 재앙에 이래갖고 지금 허우적거리고 있는 것이 나라는 존재다. 나라는 존재. 허우적거리. 그러면 이 난관을 극복해 줘야 되죠. 그러면 어떤 길로 가야만이 극복할 수 있을까? 어려움이 없는 거. 이것이 바로 일이라는 것이 뭐가 해가? 이게 해일까? 하는 것을. 그래서 사람은 우리가 보면 너무 단편한 거야. 이 해 아니다 이 말이야. 이것이 우리가 명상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배웠지. 명상이라는 단어 안에 저기 목적이 뭐라 했어? 명상이라는 단어 속에 들어있었잖아. 명상 한번 적어볼까? 응? 그럼 명상 한번 적어봐야 되겠다. 아, 참말로. 우리가 명상할 때는 나무 목자에 이게 뭐가 있었노? 어? 이게 맞나? 어? 이게 맞나? 봐볼게요. 그러니까 빨리 빨리.
사주. 음, 맞습니다.
<laughs> 맞나?
네.
자, 그래서 우리는 출발이 어떻게 마고 할매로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동이족으로 출발을 해가지고 이 세상에 온 유일무이한 천손의 민족이라 한 거다. 그래서 우리가 혈통이 천손의 민족이 아니라 그 정신문화가 우리나라에 내려와 있다는 거다. 그래서 천부경이 우리나라에만 있다는 거야. 다른 나라에는 없다 이 말이야. 그리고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그 원본도 우리나라를 통해서 왔고, 그 아리랑이라는 그 원본도 우리나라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이 인간의 정신문화가 전부 다 한국으로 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뜻을 한번 보자. 이거 분쇄를 하나 보자. 자, 응? 그러면 한번 보자. 이게 무슨 뜻일까? 이거 그냥 덮어놓은 거야. 뭘 덮어놨냐? 이게서는 이런 지 정신이 아닌 걸 덮어놨어. 그러니까 내 거 덮어놔라는 거다. 이게 내가 이 밝다고 생각하는 거, 태양이, 이거는 태양이다. 태양이 비쳤다고 현실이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을 덮어놓고 생각해야만이 진리를 탐구할 수 있다. 자, 그리고 바라는 거다. 그 다음에 바라는 거다. 나무 목자, 눈 목자, 그지? 바라, 뭘 바라는 거다. 여기서 우리는 육이라는 것이 있다는 거다. 육. 유일하게 육이 여기 있는 거야. 육이 뭐고 육 7이다. 천부경의 맨 가운데 한 글자가 있는 것이 육이라. 그러면 이것이 6이고, 자, 그러면 이 6이라는 숫자가 우리가 절대적인 천지 운기이기도 하고 절대 신이기도 하고 인간이기도 하고 운명이기도 하고 과학이기도 하고 이론이기도 하고, 이것이 모두 풀인 이것이 바로 진리라는 거다. 그러면 내가 보고 있는 것은 전부 다 허상이라는 거다. 거짓이라는 거다. 지금 현실에 나와 있는 것 전부, 그럼 주변에 봐봐. 전부 다 거짓말쟁이들 밖에 없잖아. 과학도 처음부터 이때까지 거짓말 계속 해오다가 만원경 한 개 있으니까 또 바뀌고 또 바뀌고 계속 허상이라는 거예요. 그 허상을 덮어라. 덮고 난 뒤에 진리를 찾아라 하는 거거든. 그럼 어떻게 찾을까? 찾는 방법을 가르쳐 줘야 되잖아. 지금 상담한 게 요거다. 니는 지금 허상이다. 니 잘못됐다. 니가 잘못했다. 요까지밖에 못하는 거야.
그 뒤에는 어떻게 할 거야? 해결책이 줘야 될 거야. 방법을 가르쳐 줘야 된다. 그죠? 그러면 자, 이 나무목이 뭘까? 나무다. 우리 목화토금수 하니까 무조건 나무를 갖다 붙이는 거야. 이 목, 나무이기도 하지만, 자, 그 다음에 이거 뭐야? 눈목자잖아. 자, 여기 있는 나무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지금 어떻게 목화토금수 했으니까 우주의 진리를 목성으로 구했는데, 이 목성의 힘은 여러분들이 목성이 왜 중요할까? 그냥 나무가 막 뿌리가 떴고 그거는 헛소리 하는 저 멍청한 들이 하는 소리야. 나무 목은 이거 뭐 나무가 있어갖고 나무가 잘 자라기 위해서 헛소리다 이 말이야. 그거는 이 목은 우리가 목성이 태양계에서 제일 중요한 별이 뭘까? 태양은 당연히 없으면 안 되고, 지구는 당연히 인간이 살기 때문에 안 되고, 그 외에 가장 중요한 별은 우리가 이것도 모르면서 인간을 안다 헛소리하고 막 하늘에 갔다 온다, 뭐 칠북두 칠성에 갔다 온다 헛소리 하는 거 다 부질없는 거야. 전부 다 거짓말쟁이다. 왜 목성이 중요할까? 이게 목성이 나무가 내는데 무슨 소용이 있노? 그지? 명상하는데 나무 뿌리가 내는데 나무 뿌리 캐물라고 왔을까? 그 헛소리다. 이 목은 그 목성이 아니지. 태양계 행성의 목성이다. 나무가 아니다 이 말이야. 그렇게 이거 갖고 나무 갖고 파니까 어디 있노? 자, 지구를 우리가 태양계를 보게 되면 태양이 있고 지구가 여기 수성, 금성, 지구 있잖아. 화성, 목성, 여기에 목성이 있어. 목성에는 수없이 많은 이런 것이 있어. 이 목성이 없다면 지구는 벌써 폭발해 갖고 인간은 멸종됐어. 목성이 외부에서 날라오는 거 모든 행성이라든지 이런 것을 목성이 다 받아주는 거예요. 엄청난 힘으로 날라오면 다 갖다 목성에 다 갖다 붙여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가 안전하게 보존돼 갖고 인간이 보존되고 있는 거예요. 이 엄청난 힘이야. 그런데 이것을 나무 뿌리를 생각하고 막 헛소리 하는 이런 거는 저 정신 마탱이가 좀 간 사람들이 하는 소리죠. 그러면 이게 뭘까? 이 목이 금방 얘기했잖아. 인간의 존재의 근본이라는 거다. 인간이 근본이 모르는데 무엇을 할까? 그지?
그러면 인간이 그러면 그 마음속에 들어가, 머릿속에 들어있는 걸 갖다가, 머릿속에 들어있는 걸 갖다가 우리가 계산으로 뭐 찾아낼 수 있을까? 눈으로 봐갖고. 그지? 못하겠지. 그래서 그 근본을 어떻게 바라는 거다. 찾아라는 거다. 바라는 거 봐. 안 보이는데 어떻게 보나? 찾아라는 거라. 어떻게? 인간의 마음속에서 찾아. 이것이 바로 명상의 기본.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자, 니는 네 진리를 찾아라. 네 지게 힘든 거는 힘 안 들게 찾아라 해놓고 그 뒤에 답은 안 가르쳐주는 거야. 이게 상담의 병폐라는 거다. 의사도 마찬가지다. 의사가 이제 그 수술하러 가면 어떻게? 이거는 병이 나을지 안 나을지 모르니까 그 죽어도 내 책임 안 집니다. 사인해라. 도장 찍어라. 하고 하잖아. 그렇게 전부 다 사기잖아. 아, 수술하려고 하면 살라고 수술했는데, 아, 죽어도 괜찮다고 사인하고 책임 묻지 않겠다고 하고 도장 찍어라 해놓고 수술하는 이런 세상이라는 거다. 그럼 상담 어떻게 하노? 아, 니 힘들다 해놔놓고 그 뒤 나 어떻게 할까요? 힘 안 들게. 그럼 니 알아서 해라. 그리고 돈만 내라. 이거는 뭐 그거는 다 도찐개찐 아이가. 맞지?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 우리는 달라야 되잖아. <laughs> 천부경을 했기 때문에 달라야 되는 거야. 방법론을 가르쳐 줘야 돼. 오케이? 자, 그러면 방법론을 우리는 어떻게? 인간이라는 존재는 힘들어서 왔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 구렁텅이에 빠져 있는 나를 구해야 될까 이거. 그치? 이 구해줘야 되는 거야. 어떻게 구해줄까? 내가 직접 구제는 못하지만 내가 신이 아닌 이상 천지운기의 힘이 이를 가지고 있는 절대적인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야. 이래라 이래갖고 벗어나라는 거 방법론을 가요. 이 방법론이 뭘까? 방법론이 뭘까? 이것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첫 번째는 방편이라는, 두 번째는 우리가 개운이라는 거, 세 번째는 방풍이라는 거. 이 방법을 가르쳐줘요. 그런데 이 방법을 누구도 아는 사람이 있어야 돼. 가르쳐주지.
그런데 이 방법을 어디에 들어있느냐? 이게 바로 이 천부경 속에 들어있다 이거야. 그런데 이거는 못 찾고 우리는 수박 껍데기만 찾으려고 이때까지 천부경을 해왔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렇게 찾으려고 노력해왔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풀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지도 모른다. 그지? 자, 어저께 우리가 나중에 카톡 단톡방에 이거 둘이 초대해 갖고 올려 넣어서 갖고 육경, 자, 어저께 육경의 창립총회를 하면서 이제 앞으로 서서히 모든 저작권과 모든 특허권과 모든 산업재산권들이 이 육경회로 서서히 이전이 진행이 돼 가고 있을 거예요. 관리를 위해서. 자, 앞으로는 이제 공부도 육경의 회원이 아니면 공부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정신 나간 놈들 공부하면 말겠고, 그치? 또라이들이 그거 정신 공부하면 사기꾼 몇 개도 세 개다. 그렇게 육경의 회원이 아니면 안 하고, 육경의 회원에서 벗어나게 되면 가감하게 변호사 사갖고 때려 조집으라는 거예요. 재산 다 빼들어보라는 거다. 이 육경에서. 여러분들은 저작권, 뭐 특허권 그거 걸면 지 아무리 돈 벌어놔도 그거 다 갖고 올 수 있어. 변호사님이 한 50%는 나가겠지만. 그래서 육경회가 앞으로 얼마나 막강한 힘을 발휘할지도 모른다. 이렇게 출근했지만 참석은 못했더라서 이제 준비를 해갖고, 그래서 처음부터 손대지 말라는 거다. 최소한도로 한 10억에서 100억 이상이 돈을 받아올 수 있을 정도 될 때 시작해라는 거다. 육경에서 왕창 해갖고 왕창 받아오라는 거다. 다 뺏어와라는 거다. 끌배 되기 때까지. 그러니까 뭐 저작권 위반하고 특허권 위반하고 이런 거 한 사람 두 사람 있을 때 놔줘. 그래야 그럴 때는 형사적인 책임이 없어. 혼자 하는 거는. 그래서 이 사람을 통해서 다른 데 전이가 되고 다른 놈이 도용을 하고 했을 때 형사사건까지 합치갖고 손해배상해갖고 재산 다 빼들어오라는 거야. 그러면 이 육경회가 앞으로 세계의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막 돈 내놔라 이럴 필요 없다. 이 학문과 이 특허권과 저작권만 가지고 모든 걸 승부하는 거야. 완벽하게. 그래 끌배해갖고 정신 나간 놈들이 있잖아. 그래 공부해갖고 알지도 못한 놈이 이 책 뺏기고 저 책 뺏기고 지가 만들었다 한 놈들 완전 도용하는 놈들. 나중에 사거리 다 해갖고 손해배상 해갖고 저 얼굴에 먹칠하고 대학교 가서 만일 강의하게 되면 그 선생님인데 절대 고소하지 말라는 거야. 그걸 해봐야 그 뭐 꼴뱅인데 뭐 돈이 놀 때 있겠나. 그렇게 학교 재단으로 상대를 해갖고 손해배상 청구하는 거야. 총장인데. 그 총장 때리 잡는 거지. 근데.
무슨 뜻인지 알겠지? 그래서 정신 나간 놈들은 이제 전부 다 배제하자. 응? 정신 또라이들이랑 있어봐야 소용없다. 그래서 지금부터 1호 박사, 2호 박사 이렇게 가게 되게 되면 우리가 이번에 그 뭐 노벨 문학상 받은 문학상은 개인적인 특성이기 때문에 그건 학문적인 기반이 없어. 의학상, 물리학상, 심리학상 이 세 개가 노벨상의 꽃이야. 아, 노벨 과학상 이건 네 개가. 그래서 우리도 이거 한 개는 가져와야 안 되겠나, 최소한. 그지? 그래서 아마 여기서 분명히 노벨상 한 개는 세월이 지나게 되면 가져올 것 같아. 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다. 이 사람이 상담하러 오면 이 힘든 것을 이렇게 벗겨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벗겨주는 것은 어디에도 없다. 그것도 천부경 속에 똑바로 풀어갖고 이 수리사주, 수리심리학, 이 육경의 속에 다 있는 거야. 육경의 속에. 오케이? 자, 육경에서부터 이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명상은 진리를 찾는 것인데 요렇게 찾아야만이 찾기더라. 그러면 얘는 지금 힘드니까 어디 가야 되겠나? 요렇게 방편을 해야만 네가 이 문에서 벗어날 수 있다. 어떻게? 이것이 해가 아니라 우리가 희망이고 길이고 이것이 진리라는 거다. 올바로 사는 거다. 진리라는 것은 올바로 사는 거야. 그런데 이것을 갖다가 해라오면 자꾸 막 태양이라고 자꾸 해사니까 답이 있나? 답이 없다 이 말이야. 푸는 게 어디 있노? 그러면 인간이 어떻게? 인간은 이 문을, 응? 어려운 시기에 내가 다리가 없으니까 힘들잖아. 한 다리가 없으니까. 누구 말따 이 다리는 여러 가지 다리다. 부부의 다리, 내가 하는 먹고 사는 것의 다리, 하나는 나의 기의 다리 유지시키는 거, 이 다리다. 이 다리가 한쪽이 절름발이가 돼 있으니 여기서 내가 이 길을 못 가고 있는 거야. 이 길을 선택해 줄 수 있는 것이 이 사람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는 것이 이거라는 거다. 그러면 나는 상담에 어떻게? 기본적인 상담은 그건 상담이 아니다. 여기에 무엇이 이것이 해결해 주는 정책이다. 오케이? 그러면 조금 쉬다고 하죠. 응? 그러면 하나가 이제